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같은 공을 이용해서 하는 거야. 자 팔로 쳐, 쳐도 돼. 머리도 헤딩해도 되고, 발로 해도 돼. 발에. 해도 돼. 손으로 해도 돼. 어, 자 그런데 너희가 같이 하는 거야 넷이 아, 아, 같이, 아, 같이 아, 안 떨어뜨리고. 야 쇼. 네, 손 이렇게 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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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도가 이쪽으로 오고. 자, 지민이 이쪽. 형아들 가운데서. 자, 형아들 가운데 쓰고. 충전을 던져주면 2분 동안이지 자 그럼 선생님 스타트를 지면 2분 동안 이거를 안 떨어뜨려야 모두 벌벌 벌을 벌게 할수 있어 자 준비하시고 해볼게요그 하나씩 자 갑니다 이제 네, 저희가 올리면 선생님 스타트 할게 자 준비 자 근데 이걸 할때 중요한 건 배려해야 돼 나만 맡겨서 간다냐 서로 같이 자 준비 자 갑니다 오, 이게 반칙이야. 그렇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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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젠업 네. 어. 27초 31초 30. 31초보다 업위 어. 32초 2초 냉장 정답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할까요? 1키 뉴뉴 <laughs> 자, 그러면 쭉별나오로 가즈 갑니다 우선 자기 이름으로 3인시 저요. 네. 어, 경정 자 앞으로 평소에 하는 거 있어요. <laughs> 친구들하고. 자, 앞에 카메라 보고 좀더. 가운데. 좀더. 자, 김. 김경정이 경 경찰에게 도망쳐. <laughs> 정 정문까지 간다. <웃음> <웃음> <laughs> 아, 너무 멀리 가는 게 아니라, 한5 0이좀 결론적으로 민준아, 너 빨리빨리 나와라. 이거네, <laughs> 그걸로 한국말을표현하한번 해봐. 민준아, 민준아, 빨리 나오렴. 카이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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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눈 누난 나. 이는 심사할게. 이건 별두 개가 돼. 어려우니까 눈 누난 나. 눈 <laughs> 자, 기권 허용합니다. 자, 눈 누난 나. 이제 합니다. 눈, 눈이 온다. 눈, 눈, 나 눈, 나난 5개에서 16개 정도면 자, 이걸 많이 외우는 사람이 결과가 되는 거야 자, 대사를 잘 외워야겠지? 어? 자, 그거를 한번 게임을 한번 해봅시다 자, 가겠습니다 자, 누구부터? 가 갈려고 해? 저요 그래, 이건 빨리 하는 게더까저 다음 어, <laughs> <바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그다... 아 기다려봐, 내가 시작할 거면 해야 아, 빨리 해주세요 가운데 에서봐 아니, 봐야지. 쳐봐. <laughs> 빨리 빨리 네. 가은, 카메라 봐야지 춤한번춰봐 빨리 해줘 빨리 하자 나 카메라 보니까 아, 지금 말고? 진짜 해? 네 오늘 아침 뭐 먹었어? 아, 진짜! 아. 아니, 뭐 먹었어요! 아, 왜 화날래? <laughs> 오 진짜 카메라 봐서 할게요 그럼 준비 천천히 이제 발음 정확히 시작 여덟 개지? 어디있어람은람바람 바위 하람그이새람은이나은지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아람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을은이천람은이사람 천천히 람은이 하세요. 사람은 하세요. 천천히. 加油 네, 아침뭐 먹었어? 아침에 샌드위치 먹었어요. 맛있었어? 네. 네. 할까? 네. 아네 <laughs> <약간 안 웃음> 아, 카메라, 봐, 카메라. 봐. 자, 준비. 시. 도박, 도박하게 바람. 크게. 시작. 해빛, 바람, 구름, 그늘, 바위, 무지개, 솔방울, 계곡, 바람쥐. 5 3 4 3 2아 모르겠어요 10개 와자 <laughs> 1라운드 <laughs> 민준이 9개 지민이 10개 동정이 10개 저소로 민준이 9개 이네자 응. 그럼 내가 퀴즈를 하나 낼게 이거를 이거를 나타내는 공통어 여름 넓게 봐. 이게 아 촐나, 어? 촐나? 촐나? 아니고 안 그래? 초원? 너무 어렵나? 산. 선생님 <목소리> 아침이요. 이슬이 낮이면. 더 중... 넓게 보세요. 산. 자, 산을 더 넓게 봐. 초 초성을 줄게. 지음 이음. 지금 요즘에 이런 거. 지음지음지음지음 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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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니이유를나 지유, 지유, 음 지유, 지 지유, 지유, 지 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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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는유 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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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려운 지유, 자, 유 누구 먼저 할까? 저요! 자, 지민이 앞으로 자, 카메라 보고 자, 준비 시작! 회장, 복도, 지우의 필통, 교과서, 선생님 거울 해나요 거울? 거울 5, 사. 화장실? 5, 사. 시작! 교실, 복도, 시각표 점심시간, 생르실착 페이퍼! 오, 로딩 주사, 로딩 키게, 주사, 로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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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학교 없어요. 학교는 천째 장, 우동장, 우동장, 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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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개. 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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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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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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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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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이 19개, 네? 6개총7개 아, 총, 총. <laughs> 18개, 19개, 1정개1개 18개, 민성이 몇개네개세개세개 19개, 19개, 개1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인 거 아시죠? 눈안 나?